뱀이 호랑이를 뛰어넘을 수가 없다. 호랑이는 뱀을 좋아하지 않는다. 기다림보다는 노력으로 나를 만들어라. 완전히 탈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수렁 속으로 더 빠질 수 있는 형국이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2022년 상반기 운세고요. 오늘은 뱀띠 편입니다. 혹시 전체적으로 뱀띠 분들 어떻게 보이시나요?
뱀. 용모도 단정하고 글재주가 좋고 문무를 겸비했다.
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공직에도 괜찮고 상업에도 괜찮고 정치도 괜찮고 기능직도 괜찮다.
네. 아, 네.
그러나 이분들 자기 합리화가 너무 강하다.
네.
자기가 한 말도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한 말과도 같아. 그거 고치셔야 된다.
아, 네네.
세월 속에 그렇게 된다.
네.
태어난 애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뱀띠가.
어.
그리고 본인이 한 말인데 안 했다는 걸 우기면 진짜 본인은 아니었다고 생각하는, 좀 자기 생각이 큰 사람이다.
아.
내 생각이 맞다는 사람이다.
아.
길을 여세요. 주변 사람과 얘기를 하고 주변 사람 말도 좀 듣고 하셔야 하는 뱀띠다.
네. 올해가 호랑이 해잖아요. 혹시 호랑이와 뱀의 궁합은 어떤가요?
호랑이와 뱀은 뱀이 호랑이를 뛰어넘을 수가 없다. 호랑이는 뱀을 좋아하지 않는다. 싫어한다에 가까워요.
어,
자, 옳고 바르고 강직해요.
네.
호랑이 자체는.
네.
그러나 뱀의 그 내성 자체가, 성격 자체가 다르다.
네.
그러니 함께 나아가기는 쉽지가 않다. 호랑이가 엄청시 감싸놔야 되고 호랑이를 뱀이 홀려야 호랑이가 뱀을 끌어안는다.
네.
그러니 호랑이하고 뱀이 친하다 할 때는 그 뱀이 보통 뱀이 아니다.
아, 네.
호랑이는 한번 지 뒤를 돌아봐야 된다.
어,
내가 이 뱀한테 얼마나 홀렸는가를, 이런 이야기가 나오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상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22세 신사생입니다.
해오년이 그렇게 흥하지도 않고 그렇게 길하지도 않다. 그러나 자, 22살에도 뭔가 취업을 준비하고 또 학교에서 변화 변동이 있고 또 연인과 인연이 생길 수도 있고 헤어질 수도 있고 많은 변화 변동이 있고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이 나이다.
네. 네. 네.
그죠?
네.
자, 기다림보다는 요새 사람들, 젊은 사람들은 쟁취하고 얻어내고 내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진짜 노력도 많이 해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스펙도 많이 쌓고 하잖아요.
음, 네.
자, 기다림보다는 노력으로 나를 만들어라. 그렇게 하면 열심히 노력한 대가만큼 돌아오는 해다. 그러니 연애도 직장도 학업도 노력한 만큼이니 괜찮다.
야. 네.
그러나 요사는 지지 마라. 이라는 할아버지가.
그게 정확하게 어떤 뜻인지.
요사 실없다.
말장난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말을 갖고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아닌 척하고 저기서 이렇게 말하고 하는 것은 안 된다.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 34세 기사생입니다.
33살 기사생은 지난해에 밑바닥 운기가 좋은 운기로 전환이 된다.
네.
올해.
오,
닦은 공덕과 수덕이 없다면 직장인 승진은 어렵다.
네. 아,
직장인을 특별히 이야기하는 거는 직장에서 그만큼 열심히 해야 되나 봐요.
네네네. 네.
맡은 바 직무에 충실하고 지각도 하지 말고, 자, 쉬고 싶으면 보이지 않는 데 가서 쉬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라.
네.
내가 책상에 잠시 앉아서 피곤해서 꾸벅 졸았는데 남이 볼 때 저거 맨날 책상에서 졸고 놀고 있네, 이런 얘기 들을 수 있는 오해가 생긴다.
음, 음,
그러니 자기 관리도 잘해야 되겠다. 내가 바르게 산다면, 바르게 뭐든지 행한다면은 뭔가는 돌아온다.
네.
작년에 밑바닥 운기였기 때문에 좋은 운기로 전환되는 이 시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노력해도 작은 성취가 이루어진다.
어,
그러나 그 작은 성취가 모이면 조금 더 좋은 일도 생긴다.
음,
현명하게 계획하고 매사에 충실히 임하신다면 작년과 같이 어렵진 않다. 올해는 운기가 좋은 운기로 바뀌는 거예요.
음, 네네.
또 내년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네.
이야, 알겠습니다.
네.
다음 46세 정사생입니다.
지킴이 어렵겠다. 뭘 지키려고 해도 이렇게 힘이 드노. 와 이리 나를 가만히 있는 나를 이리 괴롭히고 나는 바르게 정도를 지키려는데 와 이렇노.
음, 음, 음,
46살 정사생 남자는 <clears throat> 좀 소심하고 의기소침하고 성향 자체가 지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 마음이 너무 커서 간이 작다.
네. 음,
말을 하자면 우리 일반적으로 볼 때.
네.
그러나 여자는 반대 형국이다.
네.
배포가 크다. 배포가 크다는 말은 좋은 표현이겠다. 좀 지멋대로다.
오,
사기성도 다분하다.
오.
<clears throat> 뱀띠 중에 이 46살 이 뱀띠, 여자 뱀띠가 제일 사악스럽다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그러나 표현이 사악스럽다 하지만 그 사악스러움이 또 굉장히 똑똑하다는 말이에요.
<laughs> 네네. 네.
굉장히 똑똑하고 내가 발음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기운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으로 보여지고 신뢰하고 거듭날 수 있는 사주이나 내 발음이 있지 아니하고 내 마음이 다른 마음을 품었다면 반대 형국이다, 이 얘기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기세는 상당히 안 좋은 한 해예요.
음,
46세 정사생 하니까 와 이리 나를 괴롭히노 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자, 뿌린 만큼 거두는 한 해겠다.
아,
살아오면서 잘 살았다면 어려운 일도 극복해 나갈 것이고, 살아오면서 내 인생을 잘못 살았다면 어려운 일이 더 꼬이는 형국이다.
네. 네. 아, 사람 환경에 따라서.
공직 광직자는 대난을 만날 수가 있다.
네.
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회사에 일을 하면서 회사 규정에 사규에 맞는 업무를 해야 하고 길거리 휴지도 버리지 말아야 하고 바름으로 가셔야 되겠다.
네. 네. 아,
그리고 가정도 뭐 직장도 내 건강도 다 다독이며 가야 되겠다. 자, 뭐 아니면 도겠다. 어려움에서 완전히 탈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수렁 속으로 더 빠질 수 있는 형국이다.
네. 네. 음,
발라야 되겠다. 내 잘못을 지난 과오를 반성하고 깨우친다면 삶이 달라지겠다.
음,
그렇네요. 안 좋은 대난들이 일어나고 어려운 운세의 해이나 내가 바르고 정직하고 하다면은 헤쳐나가고 그 운세는 전환되는 형국이다.
음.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46세 정사생 남녀 모든 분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58세 을사생입니다.
그다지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뭔가 일을 벌리지 말고 만들지도 말고 지금 현재 이루어 놓은 것들을 다독이며 가라.
네.
내실을 다져라.
음, 네.
뭐 가정도 사업도 직장도 건강도 잘 챙기시면 된다. 그러면 뭐 챙겨나감에 있어서 챙겨도 그래도 아플 거예요.
어,
이 말이 안 나오거든요.
네.
운동도 좀 하시고 가정에도 조금 더 부부끼리 서로가 조금 더 이쁜 말 한마디 더 해주고 감사 안아주고 아이고 오늘 수고했어요 하고 애들한테도 아이고 오늘 공부한다고 힘들었네 하고 예, 그렇게 다독여 나간다면은 큰일 없이 지나가는 한 해가 되겠다.
음, 어,
한 해가 되겠다. 네.
그렇게 전체적으로 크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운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모든 사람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경우에 해당된다면 살 수가 없겠죠.
네.
그때의 사람들은.
그쵸. 네.
자, 거기에 자기 운기, 운세에 따라 와, 저 무당이 말한 대로 내가 그렇게 되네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무당 그렇게 말한 대로 별거 아니네 했다면 자, 여기 해당이 덜 되는 사람이에요.
네. 네.
그럼 전체적인 운기는 그러하지만 내 사주팔자가 어떤가에 따라서는 이 영향력은 이게 통상 그러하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다르다. 그러니 혹시 제 점상을 보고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시다 하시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본인이 이 안에 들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아, 선생님이 너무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안, 그러니까,
운세를 보시는 분들은 너무 나쁘게 보지 말고 어느 정도 운세니까 전체적으로 본 거기 때문에 이건 통계적인 거에 가까우니까 네, 그렇게 너무 나쁜 마음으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응.
정확한 운세가 궁금하시다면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